아, 인벤토리 뭐야? 나도 템 들고 싶어.
저거 한 개만 들고 와.
너 여기서 손전등 들어.
뭐야 이거?
전전.
손전등이 있어? 아, 그렇네.
버러지 가자.
야, 배터리 있다, 배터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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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 야, 얘 마이크 진짜 이상해.
아, 씨. 나? W 나 그렇게 이상해?
어, 너 마이크 개 이상해, 진짜.
난 딱히?
난 딱히라는데?
아니, 너는 그냥 내가 목소리를 줄일게, 니걸.
아, 오케이. 아, 무섭잖아, 야.
Only.
아, 진짜, 야, W가 앞장서자?
야, 임마 카메라 뒤에 있어야지, 미친놈아.
강익태.
그러니까 내가 설명해줄게. 그거를 이제 거기, 여기 돌아다니면 괴물 같은 게 나와.
어.
그러면 그거를 카메라로 찍어서 우리가 이제 유튜브로 성공하는 거예요.
어.
오케이?
아, 그러니까 그 망할 폐교, 그 약간 폐가 체험. 어, 야, 여기 귀신이 있어.
아이, 어디, 어디?
네 얼굴이요.
야, 그거 필름 다 달면 못 찍으니까 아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떡하지? 97%인데?
그거.
님 이상한 거 막 찍으니까 그런 거 아니.
야, 여기다.
떨어지면 돼요. 나 무서운데 좀.
빨리. 빨리 내려와.
아, 안 다쳐, 안 다쳐. 뭐 안 다쳐. 괜찮아, 괜찮아. 지금 강액트가 카메라 뭐야, 뭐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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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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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빨리 찍어. 클릭으로. 클릭으로. 카메라 들고 클릭으로.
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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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다.
야, 얘 뭐야 이거?
뭐야, 뭐지? 쟤 우리한테 점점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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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우리 산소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야, 이거 아까 왔던 곳이잖아, 여긴.
그러니까 우리 여기로 가야 돼.
아, 맞다. 나가야 안 됐지. 야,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 들려. 야, 이상한 소리! 어, 뭐야? 어!
오, 씨. 야야, 야, 거미 아니야, 거미?
야, 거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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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다. 망했다.
가자, 가자.
어, 야, W는.
버려. 야, 우리가 초보긴 한데.
아, 야, 진짜. 나 방금 너무 무서웠어, 방금.
야.
야, 우리 그냥 우리 찍을 거 다 찍으면 그냥 빨리 가자. 길 외우고.
그러는 게 나아. 아, 진짜 너무 무서운데. <laughs>
오. 가기 전에 인사나 찍자.
인사요?
니네가 안내 멘트 해.
예.
준비, 레디, 큐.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진 않고,
아, 오늘 이제 우리, 자, 들어갖고 보자.
구독해.
자, 오늘 못 본 거 보여준다.
오케이, 가. 아니, 미친.
어디서도, 아, 진짜 제발 W, 진짜, 아, 어디 갔는데. <laughs> 우리 아까 이쯤에서 거미 봤었지.
야, 뭐야, 저거.
Holy crap.
어,
아, 진짜 겁나 무섭네. <laughs> 아, W 뭐야, 이거. 아이고, 죽었다.
아, 왜 하필 저런 애를 만나냐? 저기 뭐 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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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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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오는데?
저거 뭐야, 저거.
뭐 오는데? 뭐 오는데?
아예, 아니야. 찍긴 했어.
뭐 찍었어?
괴물을 찍었어. 야, 일단 가자.
찍긴 했어?
우리 지금까지 번 돈이 없으니까.
이번은 감잡기 오케이.
바로 넣는다.
응. 응. 났어. 야, 영상 볼 수 있냐, 이거?
어.
거기까지? 아, 오케이. 저기까지, 저기까지. 이제 앞으로는 스태미나 최대한 아껴.
야, 앉아, 앉아.
그냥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가는 거 말고.
저기 뭐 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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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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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you is 딴돌림. 어.
뭐 오는데?
저 뭐야, 저거.
뭐 오는데? 뭐 오는데?
어, 야, 잘 찍었다, 잘 찍었다, 잘 찍었다.
야 튀어 튀어 튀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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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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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아직 몰라.
오케이.
어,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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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나 여기 영상 데스크톱에 저장할래, 이거.
야, 근데 야.
어, 야, 근데, 우리 저거 3천, 저거 채워야 하는 거야?
야, 우리 시청자 수를 저거 못 채웠는데, 우리? 야, 일단 자고 나서 생각해.
몰라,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일단 자고 생각해.
어.
나 리썰 컴퍼니처럼 쫓겨나는 거 아니야? 어,
당신의 채널은 구독자가 늘질 않았습니다. 당신의 뭐뭐뭐는 매력이 뭐뭐뭐습니다. 세상은 당신을 뭐뭐습니다. 뭐 어쩌라고. <laughs>
번역이 어떻게 된 거야?
알고 보니 악몽일 뿐이죠. <laughs> 뭐냐?
어.
어? 어, 악몽이었어요.
아, 이거 처음부터다. 아, 처음부터 하네. 아, 이번엔
그렇네.
알고 보니 악몽이었어.
좀, 그래, 이번엔 좀 감 잡았으니까 제대로 해보죠.
아, 오케이. 야,
저기 저기 믹서기 괴물 믹서기 괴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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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바라보고 있는 곳. 찍었냐? 찍었냐?
깜짝이야.
어딨어, 어딨어.
찍었냐고.
어, 찍긴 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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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바라보고 있는 곳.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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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미쳤나봐.
까돌렸어.
야, 도망쳐, 도망쳐.
야, 뛰어, 뛰어, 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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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충전해 할 수 있어, 이거?
충전해.
어, 뭐야, 우와.
일단 카메라 넣겠어.
신기하다. 한번 봐볼까요?
CD 내가 뽑아도 돼?
아니, 근데 아까 그거 찍었어, 그거? 괴물? 야, 그때부터 찍어, 오케이? 일단 우리 목표 찍을 거 조금만 찍고 나오는 거, 오케이?
야, 앉아, 앉아봐.
우리 천조회수 봐야 돼.
아, 60 아래로 내려오면 바로 나가자.
오케이, 우리.
4, 5.
7. 야, 뭐야, 바뀌었는데.
오케이, 우리 잘 찍고
홀리.
10.
나가보자고.
야, 뭐 이상한 소리 나네.
오.
뭐야, 잘 찍었어. 오야, 오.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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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뭐야, 야, 뭘 못 찍었는데?
야야야, 미쳤나봐, 미쳤나봐. 야, 나 못 찍었어.
찍었어.
야야야야.
<laughs> 뭘 못 찍었는데?
야, 근데 괴물 소리는 나잖아.
아무것도 못 찍었잖아.
어. 아, 근데 괴물 소리가 나잖아.
오! 바이바이.
오오오.
바이바이.
야야, 갓돌렘.
하하, 구돈 갓돌렘. 와, 구돈 갓돌렘. 와, 엄마.
이게 뭐야? 야, 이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에, 이거 비춰봐.
야, 위쪽 찍어, 가지 말고. 위쪽 찍어.
와. 야야야, 돌렘, 나 찍어봐, 나 찍어봐.
알겠어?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후! 야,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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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로 빼, T로 빼. 아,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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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얘 어떻게 했지?
아, 가지 말라니까.
나 필요 얼마 안 난.
살려줘!
뭘 할 수 있대. 괴물들을 기절시킬 수 있어.
뭐야, CD 누가 뽑았어? 아, 오케이, 야, 가자. 한번 보자.
한번 보자.
한번 봐보자.
보자, 보자.
짭짤하게 나오겠지? 어그로 짭짤하게 끌었으니.
내가 꽤 길게 찍었거든? 이번에 진짜 많이 나온다, 이거.
네. 우클릭하면 확대돼.
<laughs>
아이, 뭐야. 뒷셀카만 찍었네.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알겠어?
야야야, 돌 찍어봐, 나 찍어봐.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거 강객트 YY.
야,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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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로 빼, T로 빼.
오, 야, 갑자기 급증하잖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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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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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야, 채팅창에 GGTY 겁나 올라와.
뭐야? <laughs> 도배된다. GCYY 도배된다.
필요 얼마 안 나왔다잉?
야, 800원 번 거 같, 800원 벌었냐?
Let's go. 야, 내가 많이 벌었다잉? 어?
아니, 이건 이제 내 캐리지. 아, 코 골지 마세요.
<laughs> 그거지 말라고? 알겠어. 야, 오늘 마지막 아니야, 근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래.
야, 오늘 2,000명 넘게 그거 해야 한다고? 야, 근데 우리 손전등 다 어디 놨어?
야, 오늘, 야, 이거 사야지, 이번에.
오.
아니, 막 그거 하지 말라고. 아, 미친 길막 뭐야. 뭐야. 와! 와!
야, 찍어, 찍어, 찍어. 야, 저 새끼 빨리 찍어.
오! 와! 야, 난 W를 구하러 가겠어. 어? 와! 야, 야, 뛰어, 뛰어. <laughs> 와, 폭탄, 야, 잠깐만, 야! 야, 마지막에 나 죽는 거 찍었어?
야, 폭탄에 쳐맞아 죽었는데 병원비가 4,000원이야.
야, 일단 자리 잡아.
앉아.
오케이.
야야, 저거 뺏어, 저거 뺏어. 너 그거 하지 마.
시작.
<laughs> 조회수 안 되잖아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탐험하러 갈 겁니다.
조회수 안 되잖아요.
잘 나와요.
하나, 둘, 셋 하면 녹화해.
디버프 같은데 저거?
괴물이 나야.
아, 미친.
야, 저 새끼 빨리 찍어.
<laughs>
<laughs> 방금
야. 어? 와! 아,
여기서 가이드가 찍는 거 못 찍었어. 아, 여기가 제일 재밌거든요, 이제?
찍었어야지, 이걸.
이제 여기가 제일 재밌거든요? 이제 한번 봐보시죠. 여기가 제일 재밌거든요?
마지막 거 찍었냐?
<laughs> 뭐 하냐고. 이게 뭔 뻘짓거리야.
아니, 제대로 못 찍었어.
<laughs>
제대로 못 찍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실패를 얼마나 하는 거야, 님들아.
아, 이제 두 번밖에 안 했어.
리얼 크크.
야, 잘 좀 해보자요. 제가 찍을게요.
이렇게 제가 바로 앞장설게요. 바로 그냥, 아이,
아, 나와봐, 좀.
내가 한번 들어.
찍어, 찍어, 찍어.
홀리 크랩. 야, 이거 시한폭탄이야. 문제 빨리 풀어야 돼.
어, 뭐야!
뒤 찍어, 뒤. 뒤에 찍어, 뒤에 찍어.
야, 뭐야, 이거?
야, 야, 찍, 야, 찍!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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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 맞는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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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일단 지금도 찍어, 지금도 찍어.
뭐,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문 못 닫네.
홀리 크랩. 야, 이거 시한폭탄이야. 문제 빨리 풀어야 돼.
어, 뭐야!
뒤 찍어, 뒤. 뒤에 찍어, 뒤에 찍어.
야, 봐봐, 무슨 괴물이잖아.
야, 뭐야, 이거?
야, 야, 찍, 야, 찍! 야, 시즌 선수 뭐야? 오, 오!
나 개 지리는 거 찍었다.
뭐야 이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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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 맞는다.
야, 살아남은 뭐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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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살아나왔다. <laughs> 야, 너 어떻게 살았냐? 일단 지금도 찍어, 지금도 찍어.
뭐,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어떻게 살았냐, 너? 야, W 버리고 W 들려?
야, 시청자 얘는 겁나 많이 낸다. 넣으면 안 돼?
야, 시청자수 뭐야? 야, 괴물 있었어, 방금.
왜?
오, 105, 1500 뭐야?
우와, 야, 잠만.
와, 1605.
야, 야, 진짜 잘 찍었다.
야, 남았으면 찍어, 남았으면 찍어, 계속. 야, 오,
오.
아, 나는, 나, 야, 이거,
1700 뭐야? 야, 뭐야? 이번에 진짜, 야, 강액트가 찍자, 강액트가 그대로, 그대로 찍자.
우리가 여기서 처음으로 믹서기 괴물을 만났어.
맞아.
오.
어, 왜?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찍어, 찍어. 오른쪽으로 가자.
무서운 놈이 아니지, 쟤는.
아니, 무서운 놈인데, 쟤.
쟤는 그냥 아.
어딨어, 어디?
오케이, 받았어. 찍어, 찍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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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티베깅? 야,
가운데는 내 거다, 이
해,
넣을까 말까,
자식.
해, 해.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넣어야지.
찍어, 찍어.
와, 뭐야? 달팽이. 괴물. 야, 왜 내가 노래 부르니까 시청자가 끊겼냐?
나가라, 나가. 노래 나가, 노래.
왜 내가 노래 부르니까 시청자가 끊겼냐? 야, 여기 뭔가 나올 것 같지 않냐? 미안해, 방금 불안한 소리가 들렸거든? 방금 우잉 하면서.
나 따라와.
야야야!
야, 우리 이거 탈출 빠르게 할 수 있어야 한다.
야, 끌려가는 거다, 끌려가는 거다. 시프트 누르고 뻐겨.
반대쪽으로 뛰어, 반대쪽으로 뛰어, 반대쪽으로 뛰어. 반대편 보고 뛰어. 반대편 보고 뛰면 나올 수 있어.
오케이, 확인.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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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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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괴물, 괴물. 괴물.
아니?
와, 살려줘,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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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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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내 쪽.
아, 근데 야, 미안해, 살려줘야지.
야야야, 도망쳐.
강의트네.
나 따라와, 나.
어? 아, 이런 젠장. 어떻게 올라가지?
오케이, 충전. 바로 봐볼까요?
나 여기.
Good, good.
야, 뭐야, 야, 시작부터 계속 느는데? 시작부터 느는데? 아, 야, 너가 맨 앞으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저기. 야, 뭐야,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늘어? 템이 없다. 좀 충전하면서 볼게.
이모트 때문에 그런 거 같은데? 저거 조회수 늦다고.
아, 진짜로 그게 도움이 됐던 거예요?
그래, emote 좋다고.
뒤지직 하는 게 진짜 도움이 됐어? <laughs> 아니, 진짜 많이 느는데? 야, 너무, 야, 과하게 빨리 느는데?
야, 500 넘었어, 이제.
야, 이대로면, 야, 2000은 시간 문제야.
괴물 하나 나오면 바로
응, 나만 아니면 돼.
이 정도면 3만 조회수까지 가능하다.
근데 우리 탈출. 아니, 뭐야?
<laughs>
바로 찍었는데? <laughs> 뭐냐?
서러.
반대편 보고 뛰어. 반대편 보고 뛰면 나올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왜 저기 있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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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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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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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니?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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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어, 뭐야? 2400?
나 왜 저러고 있냐?
2500? 해줘야지 않을까?
야, 도망쳐.
야, 도망가, 도망가. 이대로 도망가, 이대로 도망가. 나 멀쩡했는데 왜 괴물한테 잡혀 있었어?
도망가야 돼, 우리.
아니, 괴물한.
나 말짱했는데 뭐야? <laughs> 뭐야, 여기서 끊겼어, 뭐야? 야, 이게 진짜 괴담 영상이 여기서 사라지는 게. 아, 진짜로?
야, 39K 뭐야, 저거?
나 멀쩡했는데. 뭐야?
야, 39K 잠만.
39K?